다음 대소관계가 옳은 것은 일 번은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이가 같기 때문에 마이너스 루트 육과 마이너스 루트 십은 음수는 절대값이 클수록 그 크기가 적습니다. 해서 부등 방향은 왼쪽이고요. 이 번 일을 좌변으로 이항시키면 삼이 되죠. 삼을 루트 안으로 집어넣으면 이, 이 친구는 루트 구죠. 부등 방향이 거꾸로 되어 있죠. 이 번도 틀렸습니다. 삼 번 루트 삼과 루트 삼이 같으니까 지우고 이는 루트 사로 표현될 수 있죠. 루트 사는 루트 오보다 적기 때문에 부등 방향이 맞죠. 삼 번 맞습니다. 사 번은 마이너스 루트 육을 좌변으로 이항시키면 이 루트 육이고 우변은 오가 있죠. 이때 근호 안에 집어넣으면 루트 이십오이고 이 친구는 루트 이십사가 되죠. 부등 방향이 반대로 되었으니까 역시 사 번도 틀렸습니다. 오 번 루트 이와 루트 이가 같기 때문에 지우고요. 삼을 루트 안에 집어넣으면 루트 구가 되죠. 루트 팔은 루트 구보다 적기 때문에 그래서 오 번도 틀렸습니다. 그래서 맞는 것은 삼 번이죠.